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귀를 쫑긋하게 만들 아주 핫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아름다운 남해, 그 중에서도 여수에 숨겨진 보석, 크루즈 모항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여수 크루즈 모항지의 매력 속으로 풍덩 빠져볼까요? 여수 크루즈 모항지. 이름만 들어도 뭔가 설레지 않나요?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웅장한 크루즈가 정박해 있는 모습, 상상만 해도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이곳은 단순히 배가 드나드는 곳이 아니라 여행의 시작이자 낭만과 설렘이 가득한 공간입니다. 여수 크루즈 모항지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접근성입니다. 여수 시내와 아주 가까워서 크루즈에서 내리자마자 여수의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할 수 있다는 사실. 택시나 셔틀을 이용하면 금방 시내로 이동할 수 있고 맛집 탐방도 문제없습니다. 물론 크루즈 모항지 자체도 볼거리가 넘쳐납니다. 멋진 조형물과 탁 트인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 인생샷은 기본, 인스타 감성 뿜뿜. 그리고 다양한 행사와 공연도 자주 열린다고 하니 지루할 틈이 없겠죠? 자, 그럼 크루즈 모항지에서 뭘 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여수의 맛있는 음식들을 맛봐야겠죠. 싱싱한 해산물, 갓 잡은 활어회, 입안 가득 퍼지는 풍미란 상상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갑니다. 또한 여수 밤바다를 배경으로 낭만적인 데이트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불꽃놀이를 보며 사랑을 속삭이는 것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수 크루즈 모항지를 백 퍼센트 즐기는 꿀팁. 크루즈 여행 전에 여수 관광 정보를 미리 찾아보세요. 맛집, 관광 명소, 축제 정보까지 알차게 준비하면 더욱 즐거운 여행이 될 거예요. 그리고 잊지 말고 카메라 챙겨가세요. 아름다운 여수의 풍경을 맘껏 담아오세요. 어떠세요? 여수 크루즈 모항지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저는 벌써부터 설레서 당장이라도 짐을 싸서 떠나고 싶네요. 여러분도 이번 기회에 여수 크루즈 모항지로 떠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